서면 로타리 인근에 위치한 진구청, 그 앞마당에는 특별한 조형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서면 로타리에 자리했던 부산탑을 그대로 재현한 탑의 모형.
좀 나이 드신 분들은 그 부산탑에 향수가
천구백구십팔 년 진구청에서 만든 부산탑 모형은 이곳을 찾는 이들에게 그 시절 그때의 향수를 일으킵니다. 네, 기억나십니까? 지금은 이렇게 빌딩가로 바뀐 서면 로타리 중심에 부산탑이 우뚝 솟아 있었죠. 육십삼 년도로 돌아가 보면은 이십삼 미터 높이의 부산탑은 사방 어디에서 보더라도 눈에 확 띄었습니다. 당시엔 높은 건물이 없었던 탓이었죠. 그 시절 부산의 상징이었던 부산탑은 대체 어떻게 만들어진 것일까요?
부산탑은 에, 부산 직할시를 기념하기 위해서 어, 만들어졌습니다. 부산 직할시가 직할시로 승격하기까지는 십삼 년이 걸렸습니다. 어, 네 번 국회에 상정을 해서 부결이 되고, 어, 군사정부가 이루, 어, 오일육에 이루어지고 난 뒤에 에, 국가재건 최고회의를 통과해 가지고서 비로소 부산 직할시가 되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경남에 속했던 부산은 사십구 년 부산특별시 기성회를 조직해 특별시 승격을 요구하지만 서울 경남의 격렬한 반대에 부딪히고 말죠. 그리하여 대신 직할시 승격을 요구합니다. 무려 십삼 년에 걸쳐 말이죠. 그리고 마침내 그날이 찾아옵니다.
부산 시민의 오랜 숙원이던 부산시를 정부의 직할시로 승격시키는 꿈이 마침내 이루어져 십이월 일일 그 경축대회를 성대히 베풀었습니다. 내왕하던 연락선 모형이 등장하는 등 당시 일제의 압정 속에
부산의 오랜 염원이었던 직할시 승격. 이는 특별시 서울과 어깨를 나란히 한다는 뜻이자 경남도의 간섭 없이 독립된 도시로 성장하겠다는 의미 있는 일이었습니다.
한편 부산 시내 산업의 약진을 다짐하는 가장 행렬이 뒤이어 보는 사람들을 마음 든든히 했는데.
직할시 승격과 함께 바빠진 이들이 있었으니 바로 부산의 상공인들이었습니다.
자, 우리 부산이 드디어 직할시로 승격이 되었습니다. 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승격식장에서 시장님한테 그 꽃다발을 전해주는데 아니 내가 그 손을 다 떨었다고요.
아니 그럴만 하죠. 우리 부산의 수건 사업이 해결됐는데 이제 부산은 앞으로 쭉 발전할 일만 남았습니다.
아, 아참, 그 김현옥 시장님이 직할시 승격 기념으로 기념될 만한 걸 뭘 하나 만들었으면 하는데 뭐 비석 같은 걸 하나 세워야 되나? 뭐가 좋겠습니까?
음, 탑은 어떻겠습니까? 제가 이번에 파리에 갔다 왔는데 에펠탑이 너무 멋지더라고요. 이번 기회에 우리도 직할시 승격 기념탑으로 멋지게 하나 만들어 보는 건 어떻겠습니까?
어, 그 파리 하면 에펠탑, 뉴욕 하면 자유 여신상처럼 우리 부산도 부산하면 딱 떠오르는 큰 탑 하나 만들어서 전 세계 부산을 알리는 것도 좋겠습니다.
탑 좋습니다. 그럼 기초공사에 들어갈 목재는 제가 다 대지요.
그 강 회장님만 너무 기분 내지 마십시오. 우리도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 들어가는 비용 걱정 마시고 멋지게 한번 만들어 봅시다.
예.
이들은 부산탑을 서면 로타리에 세우기로 합니다. 오십칠 년에 이미 둥근 로터리의 모습을 갖추고 부산의 중심지로 한창 발전하던 곳이기 때문이죠. 건립이사는 당시로서는 거금인 이백오십만 원, 이 중에 백오십만 원 상공회의소 임원들이 부담합니다. 열여섯 명의 찬조자 중 훗날 대한민국 대표 기업가로 성장하는 이름들도 눈에 보이네요. 드디어 육십삼 년 십이월 직할시 승격 기념탑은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이 되면 인구가 이제 백만이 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우리나라에서 인구가 백만이 넘는 도시는 이제 서울 다음으로 이제 부산밖에 없었던 시절이기 때문에 이제 부산이 이제 독립해서 좋겠다 하는 이런 인식들이 사실 나올 수 있는 이런 상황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어, 해방 이후에 이제 경제의 어떤 그 회복이라든가 특히 이 한국전쟁이 끝나고 난 이후에 이제 전후 복구 이런 과정에서 사실 이 항만을 끼고 있는 부산이 이 공업의 이제 중심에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천구백오십 년대와 육십 년대를 통해 가지고 가장 활발하게 이 경제의 어떤 성장이 이루어졌던 것이 부산이었기 때문에 그런 활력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부산이 독립된 특별시 또는 직할시로 가겠다 하는 이런 생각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부산의 염원이 담긴 부산탑을 만든 이는 이북 출신의 작가 박칠성 씨. 그는 부산탑과 인연을 맺은 후 울산 공업탑, 대전탑 등을 만들며 우리나라 도시조각의 개척자로 이름을 알립니다. 당시로선 큰 공사였던 부산탑. 눈여겨볼 점은 탑 곳곳에 숨어있는 부산의 상징입니다. 특히 청동상엔 부산탑 건립의 취지인 세계로 뻗어나가는 부산인의 기상을 표현했죠. 이렇게 부산탑은 한국 최초로 도시를 대표하는 탑으로 제작됩니다.
또 공사하기도 그 곡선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거품 짜기도 어렵고 철, 철근 구조하기도 어렵고 공구리하기도 굉장히 어려운 작품인데 막 노력 끝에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일하는 덕에 멋있는 탑이 나왔어요. 그리고 그 탑이 있으면서 그 후에 여론 들어보니까 부산시에 대한 애착을 모두 시민들이 많이 가지고 그 탑에 대해서 굉장히 친근감을 많이 가지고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로서는 제작자로 굉장히 보람을 가졌어요.
용두산 공원의 부산타워도 십 년쯤 뒤에 만들어졌으니 당시 부산을 대표하는 인공구조물은 부산탑이 유일했죠. 특히 부산탑 밑을 통과하는 전차는 인기가 대단했는데요. 탑을 가장 가까이에서 볼 수 있어 최고의 관광 코스로 꼽혔습니다. 아쉽게도 육십팔 년 전차는 사라져도 부산탑의 명성은 계속됩니다. 부산박물관에서는 지금도 부산탑의 흔적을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탑 중앙에 자리해 있던 청동상인데요. 세월 속에 탑의 원형은 사라졌지만 힘차게 뻗은 손끝에서 부산 발전을 염원했던 부산인의 기상은 여전합니다.
육십 년대 초 부산 근교에서 젊은 남녀 한 쌍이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래, 바쁠 텐데 와줘서 고맙다.
야, 우리 사이 무슨 그런 말을 하노? 니네 이제 행복하게 잘 살 생각만 해라. 알겠죠, 재수씨?
알겠습니다. <laughs> 고마워, 예.
아이.
우리 새 신랑 새 신부 그만 잡아두고 얼른 보내자. 신혼여행 가. <laughs> 그 우리가 그 재수 씨 편하게 가시라고 택시 불러놨다.
어, 그래, 그래.
그 어, 어, 저, 어, 저기 왔네 저기. 어, 그 챙겨 부터 갔다 온나.
어, 왔네 그래. 아이고. 어, 부터 갔다 온나 그러지.
알겠다. 잘 갔다 온나.
갔다 온나 그래.
당시만 해도 신혼여행지는 주로 해운대였죠. 또 가는 길에 꼭 들리는 곳이 부산탑이었습니다.
어, 부산탑예. 아, <laughs> 잘 알겠습니다.
저 아저씨, 근데 저희 로타리에서 내릴 건데 괜찮겠어요? 거기 운전하기 좀 어렵다던데.
뭐, 한 번도 가본 적은 없지만 어차피 지가 길인데 걱정 붙들어 매있어. 자, 그러면 갑니다.
자신만만하게 출발하는 택시기사. 하지만 부산탑이 있는 서면 로타리는 만만치가 않은 곳이었죠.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어, 어,
어, 기사님, 기사님, 지금, 지금, 지금. 아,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껴들어, 껴들어, 껴들어.
아, 아 방금 딱 좋았는데.
아, 아저씨, 지금 몇 바퀴째예요? 아, 진짜 어지러워 죽겠네.
아, 참, 이 우리 동네랑 많이 다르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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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들어가면 되겠다.
지금, 아, 옆으로 껴들어, 껴들어, 껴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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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휴, 어, 엄마야.
아,
어, 어, 아유, 아유, 안 되겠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내도 울고 싶다. 진짜.
<laughs> 서면 로타리에서 밤을 새게 생겼네요. 부산탑이 유명했던 만큼 명성 아닌 명성도 높았던 그 시절 그 얘기도 전해집니다. 네. <laughs>
그때 물론 뭐 차가 좀 작아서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았는데, 그 대신에 이제 시골서 들어오는 양반들 차 몰고 거기 잘못 들어가면은 그 아웃라인으로 돌아야 빠져나가기가 좋은데, 그게 로타리가 다섯 군데로 빠지게 돼 있거든요. 오거리. 근데 이제 그 안으로 이제 잘못 휩쓸려 들어가면은 나갈 수가 없어요. 자꾸 옆에 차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한 몇 바퀴씩 돌다가 나가고 그런 예가 많이 있습니다.
근 이십 년을 부산과 함께 울고 웃었던 부산탑. 하지만 팔십일 년 지하철 일 호선 건설로 인해 철거 위기를 맞습니다. 세월의 흐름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죠. 공사를 주도했던 공무원들 역시 부산 시민이라 마음이 편치 않았다고 합니다.
드디어 명이 떨어졌네. 단장님, 부산탑 꼭 부숴야 되는 겁니까?
내도 마음이 안 좋다. 근데 어쩔 수 있나? 지하철이 서면 로타리를 꼭 통과해야 되는데.
그러면 부산탑을 옮기는 시도를 해보는 거는 어떻겠습니까? 그래도 직할시 승격 기념탑인데.
안 그래도 조계장한테 물어봤는데 지금 우리 기술로는 무리라 카더라. 탑이 오래돼가 옮기면 백방 무너진단다.
아이고 참, 뭘 그리 어렵게 생각하노? 굴 팔 때 부산탑 안 건드리면 되잖아 얘.
아따 참. 그게 그 말처럼 그래 쉬우면 우리가 이렇게 앉아 있겠나? 어? 그걸 그냥 두고 굴을 못 판다니까. 무너진다니까.
아이고, 그럼 부수면 되겠네. 뉴스 못 봤어요, 뉴스? 어? 지금 차가 너무 많아가 서면 로타리가 엉망이라. 서울맨키로 지하철 만들어가 딱 타고 댕기면 바로 정리됐다 아닙니까? 아이고, 똑똑한 양반들이 내보다 뭘 더 모르네.
앞으로 살수록 나라는 발전되고 어, 새로운 것들은 많이 만들어질 낀데, 그러면 맨날 새로운 거 만들 때마다 있던 거는 뭐 다 부술 낀겨. 생각을 좀 하고 말아서 생각을.
에휴, 자.
하지만 지하철 공사는 시작되고 팔십일 년 칠월 끝내 부산탑은 철거되고 맙니다.
관계자들을 격려하고 임원재 지하철 본부장으로부터 건설공사의 개요를 보고받았습니다.
팔십 년대로 들어서면서 교통난을 해결해야만 했고 그 대안으로 지하철 건설은 피할 수 없었기 때문이죠. 부산탑은 이렇게 우리의 기억 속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부산탑 건립 당시 찬조자 열여섯 명의 상공인 중 유일한 생존자인 왕상은 회장. 그는 이천육 년 부산탑이 철거될 때 자취를 감췄던 준공 비석을 찾고자 신문에 광고를 내기도 했죠. 마침내 지난 이천구 년 부산박물관 지하수장고에서 발견된 부산탑 비물, 지금은 청동상 앞으로 옮겨져 그 시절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비석에서 무엇을 찾고 싶었던 것일까요? 그가 이렇게 애타게 찾은 이유는 비문에 새겨진 당시 부산 시민들의 바람과 내일에 대한 희망을 보고자 했던 것은 아닐까요?
바다가 참 넓은 바다, 그리고 하늘이 넓다 이게 넓은데 거기에서 다 그 참 덕도 있고 기도 얻어가지고 부산 시민들 시가 발전되고 또 우리 시민들이 참, 어, 그 손, 저 대대로 말이야 자기들이 번영한다 뭐 이런 거의 있잖아요, 시가. 그러니 이거 얼마나 좋은 겁니까?
빠르게 변화하는 도시의 발전 속에서 이젠 사라지고 없는 부산탑. 육십삼 년 부산탑에는 직할시 승격의 기쁨과 부산의 영원한 번영을 꿈꿨던 부산 시민들의 염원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부산의 더 큰 발전이 필요한 지금이야말로 그 시절 부산탑을 기억해야 할 이유가 아닐까요?